작년 겨울에 모토 캠핑을 위한 장비를 하나 구입을 했었습니다. 구입할 때도 와이프한테 잔소리를 상당히 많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사용을 안 한다고 또 잔소리를 듣고, 그래서 한번 펴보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처음에는 다 그러려니 하고 꼼꼼하게 조심스럽게 설치를 해보는데 설치하고 나니 아주 쉽네요. 만족스럽습니다. 저것도 저것도 바닥을 먼저 고정을 하고 텐트를 쳐야 되는데 처음이라 헤매고 있어요. 헤매고 있어. 그러다 또 헤매고 있습니다. 문을 열었는데 저걸 어디다 수납을 해야 되는지 몰라서 또 고민하고 있죠. 알고 보니 안에 포켓이 따로 있네요. 아, 잘 잤다. 아, 침낭이 따뜻하니까 아, 안 춥네. 아, 이제 날이 따뜻해져서 그런지 진짜 잘, 잘 잤다. 아, 아, 이제 일어나 볼까?
어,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어, 영상은 잠깐 보셨겠지만 어제는 제가 텐트에서 잤거든요. 어, 새로 구입한 텐트 한 번도 안 잡아가지고 일단 뭐 테스트 삼아 한번 잡았는데 어, 푹 잘 잤어. 어, 너무 좋아. <laughs> 어, 오늘 쉬는 날이라서 콧바람이나 쐬려고 어, 나가고 있는데 어, 주 목적은 벚꽃 보러 가는 건데 어, 왠지 느낌이 쎄해요. 지금 옆에 있는 나무들이 전부 다 벚꽃 나무들인데 여기는 벚꽃이 아직 하나도 안 피었어. 이제 꽃망울이 살 나오려고 하는 그 정도거든요. 아, 왠지 가면은 벚꽃 없을 것 같아. 그래도 뭐 벚꽃이 안 피었다고 해도 이렇게 달리고, 어, 좀 바람 쐬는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가평으로 가거든요. 가평 쪽에 조금 검색을 해가지고 대성리 마을, 예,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가서 벚꽃 구경 좀 하고 점심 먹고 이렇게 다시, 예, 돌아올 겁니다. 지금 시간 조금 늦었거든요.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열한 시 삼 분인데 그래도 뭐 거리가 한 두 시간 정도 거리기 때문에 갔다가 밥 먹고, 어, 좀 커피 한 잔 마시고, 어, 오면은 해지기 전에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파주시 광탄면이거든요. 근데 느낌이 아직 겨울이야, 겨울. 초록초록, 파릇파릇, 노랑노랑 이런 게 없어요. 아, 이건 완전 꽝일 것 같은데. 원래 오늘 차를 가지고 캠핑을 가려고 생각도 했었는데, 어, 오늘은 왠지 그냥 차를 가지고 가기 싫고, 그리고 또 이제 바람을 좀 이렇게 쐬고 싶더라고요. 예, 캠핑을 갈 거였으면 어저께 저녁에 출발을 했을 건데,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바이크를 탑니다. 바이크를. 속도가 안 나니까 차들이 전부 다 추월해서 가고 있어요. 지금 칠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거든요. 그럼 어차피 여기 규정 속도가 칠십 킬로미터인데 더 빨리 가고 싶어도 안 가죠. <laughs> 제가 슈퍼커브 타면은 평균 시속이 육십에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진짜 빨리 갈 때는 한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나가는데 나도 빨리 가고 싶다고. 오늘 날씨는 좋은데 뭔가 하늘이 파란 거는 아닌 것 같아. 조금 뿌연 느낌이 있어요. 구름 한 점 없이 상당히 맑은 날씨인데 미세먼지가 조금 있나 봐요. 육지에서 오랜만에 달리니까 그래도 좋다. 진짜 오랜만에 달리거든요. 맨날 제주도에서 가까운 거리만 다니다가 왕복 이백 킬로미터를 넘는 거리를 왔다 갔다 하니까 아이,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슈퍼커브로 다니는 거면 이백 킬로미터도 장, 장거리야, 장거리. 아이, 칼국수 도로. 어, 바이크다. 따라갈게. 나는 쥐어 짜고 있는데 왜 이렇게 편안해 보이지? 저 앞에 차는? 어, 같이 가. 같이 가요. 조금만 가다가 바이크 세울 때 있으면 잠시 쉬어가야 될 것 같아요. 조금 확 트인 그런 도리를, 도로를 달리고 싶은데 지금 아까부터 계속 트럭 뒤만 따라다니고 있거든요. 아, 풍경이 마음에 안 들어. 추월을 하려고 해도 추월이 안 돼, 지금. <laughs> 추월이 안 돼. 지금 쥐어 짜고 있는데 추월이 안 돼. 그래서 아싸리 그냥 뭐 이렇게 된 거 그냥 먼저 한참 보내고 조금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지금 동두천입니다. 동두천. 동두천 시내로 진입을 했고, 조금 쉬었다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쭉 계속 왔어요. 그거 말씀드리고 조금 지나니까 바로 양주더라고, 양주. <laughs> 여기 조금만 가면 안 가노. 와 이러노, 와 이러는데, 와 이러는데, 와 이러는데.
이제 여기서 조금만 가면 이제 산길이거든요. 어, 그 진입할 때쯤에 조금 쉬었다 가겠습니다. 내 앞에는 왜 맨날 트럭만 있냐? 어우, 매연 냄새. 요거는 제낄 수 있겠다. 가자. 어, 오늘 첫 추월 시도. 아, 아, 나도 과속을 좀 하고 싶다고. 아, 오르막인데 안 나간다, 안 나가. 규정속도 말고 나도 가속 좀 해보자. 가속. 오르막길 끝. 아, 이제 내리막길. 어, 내리막길. 너무 무리하는 것 같은데 내 슈퍼커브. 힘내, 힘내. 조금만 가다가 쉬어줄게. 여기서 조금 쉬었다 가겠습니다. 지금 딱 절반 왔네. 막판에 너무 많이 땡겼나? 탄내가 나지? 막판에 지금 한 팔십까지 계속 땡기다 왔는데 탄내가 나지 왜? 미안해, 조금만 쉬어. 아, 따뜻하다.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정말 따뜻해. 근데 느낌이 이 지금 가면 갈수록 조금 색깔이 살짝 나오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 아, 괜히 기대하게 만드네. 여기는 뭐 사람들이 와서 뭐 했나? 전신에 다 물티슈고. 오, 물티슈 저기까지 전부 다 물티슈, 물티슈. 쓰레기가 이렇게 일관성 있게 있을 수는 없는데 전부 다 물티슈네. 여기가 딱 좋은 장소인가? 아유, 오늘은 벚꽃 구경하기는 걸렀을 것 같아요. 지금 한 육십 킬로미터를 달려왔는데 벚꽃 하나도 못 봤어. 없어, 없어. 희망을 버려야 되겠다. 나 아무것도 없잖아. 전부 다 마른 가지잖아, 마른 가지. 아, 도로 좋다. 이런 봄이 너무 짧다는 게 아쉽네요. 다 왔는데 벚꽃 없어요. 벚꽃은 없고 좀 뭐 하얀 거 뭐 저 있긴 있긴 있는데 저게 뭐지? 벚꽃은 안 보인다. 망했네. 벚꽃 어디 갔노? 오토바이 통행금지. 오토바이 통행금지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지 말라는 거겠지? 차도 다니는데.
카페에 사람들은 많네. 이게 전부 다 카페 온 사람들 같은데. 아, 이게 다 벚꽃나무구나. 이게 벚꽃나무인데 벚꽃이 없어. 그래도 강 경치는 좋네. 밥이나 먹으러 가야 되겠다. 그래도 이, 이까지 왔는데 구경을 한번 하고 가야지. 낚시하시는가?
벚꽃은 걸렀고 조금 쉬다 가야 되겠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아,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네. 고기를 많게 생겼다. 오, 여기 고기 많다. 무슨 고기인지 몰라도 뭐 피레미 같은 거 엄청 많아요. 카메라로는 안 보이겠다. 의자 챙겨왔으니까 조금만 멍 때리다 가야 되겠다. 한 일곱 시간 정도 되거든요.
분위기 있게 좀 쉬다 가려고 했더니만
네네네. 아, 네네.
앉자마자 문의 전화가 엄청 많이 옵니다.
알겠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어, 아닙니다. 저희, 저희 아니, 아닙니다. 어, 전화 잘못하신 것 같아요. <laughs> 한 분은 언더코팅 문의가 맞으신데, 한 분은 장인정신 이렇게 해놓으니까 황토 찜질 맞냐고 물어보시네. 아, 이런 전화는 또 처음이다. 황토 찜질 장인정신. 아, 여기 경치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벚꽃은 못 봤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네. 날씨도 따뜻하고 요 며칠 목이 조금 안 좋다가 괜찮아졌었거든요. 근데 바이크 타니까 또 목이 또 좀 얼얼하기 시작하네. 헬멧을 바꿔야 되나? 헬멧이 뭐 그렇게 조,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좀 무겁긴 무거워요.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물소리가 들리실라나 모르겠다. 너무 좋다. 내렸습니다. 네, 시카가드 거 쓰거든요. 좀 쉬려고 했더니만 전화 계속 오시네. 업무 환경이 너무 좋다. 어, 이런 데 딱 앉아가지고 업무 보면 얼마나 좋겠어요. 전화도 받고 편집도 하고 날도 따뜻한데. 오늘 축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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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 일요일이 아니구나. <laughs> 착각했다. 오늘 월요일인데. 유튜브나 좀 보고 앉아있다가 밥 먹으러 갈게요. 맛있는 우동집이 있다고 해서 거기 한번 가볼까 합니다. 어? 벚꽃이다. 벚꽃이다.
벚꽃을 봤다, 벚꽃을 봤다. 벚꽃 있잖아, 벚꽃. 아이, 벚꽃 봤다. 이제 봤으니까 됐어, 이제. 뭐야, 뭐야, 길이 왜, 왜 이래? 내비가 맛이 갔나? 아, 여기네? 걸어와도 됐겠다. <laughs> 여기는 길이 안 좋으니까 오토바이 여기다 대고 가야 되겠다. 목적지도 가깝고 좋네요. 바라클라바 이거 괜히 썼네. 여기입니다. 저는 우동을 먹을게요. 우동. 돈가스는 상당히 좋아하는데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은 우동을 먹는 걸로. 어? 영업을 안 하나? 막아놨는데? 아, 이쪽인가? 아, 경치 좋다. 어, 여기 view 좋겠는데 밥 먹으면서? 리뷰를 보니까 보통 요걸로 많이 먹더라고요. 타마고 붓카케 우동? 오랜만에 경치 좋은 데서 밥 먹네. 경치는 진짜 좋다. 요거를 부어서 먹으라 했거든요. 오, 계란이 들어가 있네. 면이 지금 비비는 중인데도 확실히 틀리다는 게 느껴져요. 탱글탱글할 것 같아요. 계란이 있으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무슨 계란이라고 해야 되나? 날계란은 아닌 것 같은데 반숙도 아니고 면에 쫙 배겨가지고 끈적끈적해져. 어떻게 면이 이렇게 미끌미끌할 수가 있지? 계란 때문에 그런 건가? 새우튀김, 가마복고, 양념이 끝내주네. 국물 맛있다. 면이 너무 탱글탱글하다. 면이 젓가락으로는 절대로 안 끊어져. 무조건 이빨로 끊어야 돼. 경치 좋다. 아, 잘 먹었습니다. 여기 너무 조용하다. 평일이라서 그런가? 진짜 분위기 좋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식구들이랑 한번 와보고 싶네. 와이프가 우동 좋아하거든요. 일본식 우동.
지금 한 시간 조금 넘게 달렸거든요. 지금 양주입니다, 양주. 어, 근데 지금 한 세 시간은 내리 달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어, 확실히 골딩하고 이거하고 비교하면 똑같은 한 시간을 달려도 어, 이 느낌이 틀려요, 느낌이. 그냥 가까운 데 달릴 때는 지금 이게 진짜 편하긴 편한데, 슈퍼커브가 조금 장거리 갈 때는 좀 오토바이가 커서 그렇지 승차감도 좋고 당연히 그게 편하네. 아직 한 시간 더 가야 돼. <laughs> 거기다 이제 퇴근 시간 걸려가지고 저 시내 다 와갈 때쯤 되면은 차도 많이 막힐 건데, 조금만 더 가면은 편의점 있거든요. 세븐일레븐. 거기서 잠깐 쉬다 가야 되겠다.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요 근처에 있었는데 손발이 덜덜덜 떨리는 진동이 심해서. 안녕하세요. 원 플러스 원. 쟤는 관리를 하는 나무인가 봐요. 동그랗게 생겼네. 거의 다 와가는데 차가 많이 막히네요. 파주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많이 막힐 것 같은데 계속. 그래도 다 와간다, 다 와간다. 거의 다 오긴 다 왔는데, 아, 차가 너무 많이 막히네. 기름도 깐당깐당 하는데 출발할 때 딱 오천 원치 넣고 출발했거든요. 딱 맞게 쓰겠다. 딱 맞게. 이백 킬로미터 조금 넘게 탔는데 한 오천 원 정도 썼네요, 기름을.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지. 복귀하면서 너무 땡겨서 쭉쭉 땡겼더니 기름이 쭉쭉 빠진다. 어, 왜, 왜 깜빡이 왜 켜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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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와, 씨. 대단해요, 대단해. 가라, 지금이, 지금이다. 지금, 지금 들어가야 된다. 아, 이제 우측으로 가려고? 무사히 도착 잘했습니다. 어, 목이야. 어, 목이야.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서 잠바는 입어보지도 못했네.
어, 도착하자마자 바로 밥 먹습니다. 거기서 점심을 먹고 바로 출발했는데 오니까 바로 배고프네요. 아무래도 면이다 보니까 배가 좀 빨리 꺼졌나 봐요. 오늘도 이렇게 푸짐하게 먹습니다. 맛있게 먹고 씻고 좀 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